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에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쟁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노력으로 승리를 얻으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늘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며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늘 또 친히 싸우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우리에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여호와에 관해 말씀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셨습니다. 삼백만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 애굽에서 나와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바로가 대군대를 거느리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 질풍노도와 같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갈 길이 막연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모세를 향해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하느냐 하고 원망하고 탄식하였습니다. 그럴 때 모세는 담대히 하나님의 계시를 증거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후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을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군대 사이에 두셨습니다. 그러자 애굽 군대 중에는 흑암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광명이 있어 밤새도록 애굽의 군대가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바다를 향해 지팡이를 내어미니 홍해는 둘로 갈라졌고 갈라진 곳에는 큰 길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통해 홍해를 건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 홍해를 건넜던 애굽 군대는 순식간에 다시 홍해가 합하여짐으로 다 수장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자 누가 있겠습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과 싸워 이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 때문에 바로와 그 군대는 야훼 하나님과 맞섰다가 멸망을 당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또 야훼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십니다. 이러므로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인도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냐고 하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싸우려고 하지 말고 야훼께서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구원의 전쟁도 야훼께 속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인간은 죄와 죽음, 마귀와 질병, 저주의 원수들과 혈전을 벌이다가 패전에 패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인간은 한 번도 이 전쟁에서 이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럼 이런 전쟁에서 누가 우리 인간을 구출해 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해 싸워줄 수 있겠습니까? 구원의 전쟁은 야훼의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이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성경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질병과 대항하여 피투성이의 싸움을 합니다. 그러나 실상 이 전쟁은 벌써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싸워 이겨놓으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질병을 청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질병과의 전쟁은 이미 끝난 전쟁입니다. 남은 것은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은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죄악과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죄악과의 싸움도 이미 끝난 싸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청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여섯 시간 동안 고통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격전에 격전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순간 죄악과의 전쟁은 주님의 승리로 끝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안에 들어오면 죄악으로부터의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저주와 가난의 전쟁도 이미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의 승리로 끝난 전쟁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저주를 없애고 평화를 이루며 가난을 녹색혁명으로 없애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무진애를 쓰지만 이에 대한 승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마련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죽음과 음부의 전쟁도 이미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신 후 사흘 동안 사망과 음부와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음부를 완전히 이기시고 영광스럽게 부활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류가 안고 있는 가장 커다란 문제인 죽음을 철폐하신 주님께서는 이를 통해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신 것입니다. 이처럼 죄와 질병과 저주와 죽음의 전쟁은 야훼께 속한 전쟁이요 이미 다 이겨놓으신 전쟁인 것입니다. 셋째로 이제 다 이겨놓은 전쟁의 열매를 얻어 누릴 수 있는 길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구원의 전쟁에서 승리하셨으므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전쟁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원수가 아니라 바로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과 불순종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를 따라 여리고성 근처까지 이르렀을 때 여리고성의 싸움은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실을 믿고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것만 남아 있었을 뿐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되 일곱 바퀴를 돌고 난 후 제사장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고함을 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믿고 순종하였기 때문에 철벽 여리고성은 무너져 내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구원의 전쟁은 이미 끝났지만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제 여리고성 돌기를 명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을 갖고 기도하며 순종하면 문제 여리고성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치 아니한 자에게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이를 믿지 아니하고 불순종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믿음과 순종의 사람 요수아와 갈렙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역사 이후 최대의 격전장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승리의 표상입니다. 우리는 이미 끝난 전쟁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믿음과 순종에 이르는 연단의 싸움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전리품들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은총을 믿음과 순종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